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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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아침. 아침부터 허리가 아픈 예린이. 어제 몇 시에 주무셨어요?
오늘 12시 반이요.
12시 반 일찍 잤는데?
아니.
뭐야?
나름 미국에서 타고 가라고.
오. 아, 되게 고혈당 같아 보여.
PPL 받아요.
잠깐, 잠깐, 잠깐. 머리 부스스한 것 봐.
많이 먹어. 다 먹었어?
아. 정혜리 리포터. 네, 현장에 나와 있는 정혜리 리포터입니다.
난 양떼목장이라는 비전이 있어. 이걸로 우리가 전도와 선교를 하는 거야.
아, 멋지다.
영혼 좀 담아봐. 아, 가방이. 아, bag. Is this bag?
So small.
오, 아, 아, 오. Introduce my bag. And strong and AirPod and
wallet.
Wallet and W left pin and.
오늘은 무엇을 먹어볼까요?
핸드폰을 보고 있다. 얼굴을 만졌다. 오, 오, 저런. 오늘 하루 종일 코를 팠다. 드디어 봤다. <laughs> 오.
나 선아 인사해줘. 또 브이로그 들어갈 거야.
또 나 살짝 나오는 거.
마지막 내 목자.
인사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
특별 출연. 아멘. 보롬하고 있는 지혜. 해그리드. 해그리드.
마 해그리드.
마하그리드야. 마.
오늘 뭐 없어.
디너 같이 할래?
디너 갑자기?
갑자기. 원래 이런 갑자기 생긴 promise 아주 good.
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. 청경채 맛있어.
아니, 아까 쟤한테 씹었어. 저 청경채, 나 청경채. 청경채. 청경채?
청경채. 믿을 수 없는 정체.
체험하리라. 하나님 능력을 체험하리라. 여리고 앞에서 흔들리지 말라. 너와 나의 사명을 체험하리라. 그날은 정녕 다가오리라. 성취되리라. 언약의 날.